안녕하세요. 오부자 여행입니다. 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인데요. 저희는 오늘 드라큐의 성으로 알려진 브란성에 가려고 나왔어요. 오토가로 바톨로메오. I,
International Autogara International Autogara doi, two.
uh, I wanna go, I wanna go Bran Castle.
아,
어, 오케이. 버스 노선이 바뀌었대요. 바뀌어가지고 브라쇼브 그 광장에서 버스를 타면 다시 또 한 번 타고 이 브란성 가는 버스 터미널을 또 와야 돼서 너무 복잡해서 저희는 택시 타고 왔어요.
택시비 얼마 나왔어요?
십이 레이 나왔어요. 십이 레이면은 한 삼천오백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비싸네. 음.
Excuse me, I'm going to Bran Castle. Uh, one number bus.
Bus platform number two.
Number two. Can I take a ticket? Okay, thank you.
브란성 가는 버스 터미널인데요. 작년에 왔을 때는 여기가 버스 터미널인지 뭔지 모를 정도로 허허벌판처럼 보였는데, 아, 지금은 마스크를 벗어서 그런지 터미널 같이 보이네요. 사람들도 많고. 이쪽으로 버스가 들어온다고 하네요. 브란 가는 버스가 도착했어요.
아, 저희 지금 이 버스 보이시나요? 이 에어컨도 안 되는 이 찜통 버스를 한 시간 타고 왔어요. 드디어 브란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거 해?
음, 이십짜리 두 개 사자고.
Oh, excuse me. Little chicken shawarma two.
Two.
Okay. One big, one little.
Okay. Uh, forty-five.
forty-five. Do you know um, when are you going to Brasov? Where is the bus stop?
I don't know. I think uh, I think seven.
Maybe you guess. Seven?
Yes.
Okay. Thank you.
한 다섯 시 반 내려오면 되겠어.
한 일곱 시가 마지막일 것 같아.
Ei, știu, eu am făcut franceză în liceu.
저희 브란성 들어가는 입구에 케밥집에 잠깐 들렸는데요. 배고파서 케밥 사 먹으려고. 그런데 이게 케밥이 이 정도로 커요. 이게 사이즈 큰 사이즈인데 이게 칠천 원이랍니다. 이 안에 닭고기하고 뭐 갖가지 소스하고 양념 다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제 거는 이게 이제 작은 건데 여기다 넣어요.
작은 것도 만만치 않아.
작은 것도 이거 작은 것도 둘이 먹어도 되겠어.
무거워. 그러고 이거 봐.
요게 삼천칠백 원. 이게 삼천칠백 원. 콜라 요거는 이천 원이에요.
한번 먹어보세요. 당신. 여기 작년에도 저희 여기 와서 먹었는데요. 맛있었거든요. 이 집에서 우연히 먹었는데 맛있어서 오늘 이번에도 다시 찾아왔어요. 그래서 먹으려고.
맛있어.
맛있지? 음, 역시 맛있겠지 뭐. 저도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케밥을 엄청 큰 걸 먹었더니 배부르다. 이게 브란성 티켓 파는데 입구입니다. 브란성 입구로 들어갔어요. 사십오 레인가 봐. 올랐네.
가격 올랐어.
어. 근데 작년에 줄이 더 많았어, 되게. 어?
그래.
작년에는 엄청 길었었는데. 사십오, thank you. 이게 티켓입니다. 일 인당 사십오 레이, 구십 레이요, 저희. 브란성으로 이제 들어갑시다. 저희 티켓 예매하고 이제 브란성으로 올라갈 건데요. 이게 올라가는 길인데 멋있죠? 드라큘라가 정말 있을까요? <laughs> 어린이들 같은 경우는 어, 작년에 왔을 때 드라큘라 그 가면 쓰고 이 앞에서 줄 서서 기다리고 그랬던 것 같은데 오늘은 그다지 사람이 많지가 않네요. 올라가는 길은 그다지 이렇게 힘들진 않아요. 가파르지가 않기 때문에.
작년에는 여기까지 줄 서 있었잖아.
음, 맞아. 그리고 바람도 되게 불었어.
올라가는. 응.
어?
추웠지, 그렇고.
어. 작년에 이곳에서 당신 가방에 달려있는 태극기를 보고 루마니아 학생이 크리스티나가 달려와서 아는 척 했잖아.
맞아.
그런데 그 루마니아 학생인 크리스티나가 수원대학교에 지금 올해 어, 수원 아주대에 올해 입학을 했다고 카톡이 왔어요.
수원 아주대?
근데 저희는 여기 루마니아다, 우리는 루마니아다 그랬더니 막 하하하 하고 막 웃는 거야, 카톡으로. 자기는 지금 수원에 있다고, 자기 꿈이 이루어졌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한국으로 귀국하면 이제 만나볼 생각이에요.
자, 올라가는 옆길에 이렇게 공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브란성이 원래는 독일 기병대의 요새였었대. 이게 요새로 만들어졌는데 아일랜드 작가가 이 요새 이야기를 듣고 드라큘라 작품을 만들 때 인용을 해서 이제 이게 드라큘라 성이 된 거래.
이야, 멋있다.
아, 너무 멋있죠? 지금 보이는 곳이 브란성이에요. 이쪽도 멋있긴 하지만 이 안에 들어가면 되게 아기자기하고 멋있고 예뻐요.
작년에 왔을 때는 이 계단에 줄이 세 줄로 빡빡하게 서서 이렇게 가는데 오늘은 한가합니다.
그때가 주말이었던 것 같아.
어,
그래서 애들도 많고 학생들도 많고
계단에 사람들 꽉 차 있었잖아.
저 밑에까지 이어졌었지. 근데 지금은 한산하다. Hi. 오케이.
Thank you.
여기가 드라큘라의 성인 브란성입니다.
오,
아, 여기 길이 왜 이렇게 좁아?
옛날에 여기가 요새로 사용했다잖아.
어. 아, 그래서 이렇게 좁게 만들었구나.
와, 머리 조심해, 여보.
어. 하나, 둘, 찰칵.
작년에 왔을 때 여기 드라큘라 아저씨가 같이 사진 찍고 그랬는데.
있었지. 어. 근데 오늘은 그런 이벤트는 안 하네.
이 손가락만 따라오면 돼.
<laughs> 아, 이제 바뀌구나. 아, 여기 너무 예뻐. 내가 작년에 왔을 때 창이 너무 예쁜 창이 있었거든?
음.
저쪽인가 보다. 저 우물 봐, 우물.
Ja, Schatz, das war nur Spaß vorhin.
우물 있잖아.
Also nicht ernst.
아우, 창 좀 봐, 여보. 여보, 이렇게 앉아서 여기 의자거든?
음. 앉아봐.
아, 너무 좋다, 여기. 어? 여기 창하고. 열을 수 있어.
이렇게 본 거지.
어머 세상에, 아기자기하다. 난 이 창이 너무 마음에 들어. 어머, 옛날에 이렇게 썼나 봐.
부인 일어나시죠?
좀 더 앉아있고 싶은데요.
갈 시간입니다.
여기 창 좀 봐봐. 아이고 예뻐. 어머 세상에, 이거 봐요. 뭐 이 우리 옛날에 옛날 시골집 마루잖아 이게. 너무 좋다. 응? 이거 봐, 이렇게 너무 예쁘다. 아, 저쪽 봐봐. 여기는 저쪽 변을 봐야만 멋있어. 응? 이게 어떻게 요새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을까? 응? 대포 한번 쓰고 갑시다. 이 아름다운 도시를 도저히 쓸 수가 없어.
두두두두두두두두.
나무도
아이고 길 봐.
돌 좀 봐요.
이 계단 돌 봐.
계단 너무 예쁘다. 돌이 빛나. 어머 이거 봐, 돌 좀 봐. 빛나 빛나. 이게 이거 봐, 색깔 봐.
미끄러워서 넘어지겠어.
색깔 봐, 색깔. 이게 우물이야. 우물 장식도 되게 멋있잖아.
한국 돈 던져.
아니야.
한국 돈 없어?
음, 한국 돈은 없어. 자, 소원을 빌게. 당신도 소원 빌어. <laughs> 성 내부 구경은 이것으로 마쳐야 되겠어요. 너무너무 뿌듯하게 아기자기하게 잘 봤습니다. 소감은 드라큘라 성치고는 너무 아름답다는 거. 너무 예쁜 성이에요. 어, 이거 봐. 나는 여기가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그 창에?
어, 이 창하고 이 받침하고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도 나중에 집 지을 때 저렇게 해야 되겠어.
그렇게 하죠. 잘 봐줘야 되겠네.
사진 찍어갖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밖으로 나왔어요.
브란성 밖에 있는 공원입니다.
너무 예쁜 공원입니다.
공원도 참 예뻐요. 이렇게
저 항아리 안에 무엇이 들었을까?
물, 물 들어있지.
뚜껑 덮어놨어. 이거는 뭐야? 의자야?
어, 여기 내려가는 길이 여기 아니, 이쪽으로 가는구나.
여보, 이거 가는 길이 있어.
어, 이쪽으로 가는구나.
우리 지난번에 이쪽으로 갔잖아요.
그러게 말이야.
그때는 단풍들이 많았었는데.
그때는 단풍, 오늘은 초록,
음. 지금은, 지금은 노, 녹음.
녹음.
이게 연꽃나무 아니야? 연꽃? 아무튼 루마니아는 공원의 천국이야.
공원 많아 진짜.
공원도 스케일이 대규모야. 우리나라 공원 하면 얘네들이 보면은 어 이게 공원이야? 이럴 것 같아. 크리스티나가 한국에 있으니까 다녀오면서 이게 공원이야? 그럼 어 이게 공원이야? 그러겠네.
우리 집 마당 아니야?
음. 화장실이 저 밖에 있어요. 뭐
맞아. 돈 주고
지하로 내려갔었잖아. 우리 여기서 사진 찍었었는데.
외부에서 보는 브란성입니다. 여보, 여기서 사진 한 방 찍고 가자.
그럽시다.
여기서 브란성 다 나오겠지, 여기서는?
어디 보자고. 어 나온다.
다 나오네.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어우, 나무 멋있다.
어.
여기는 단풍이 지었어. 이거 봐, 낙엽 떨어져 있잖아. 작년에는 이 바닥이 전부 다 낙엽이었어.
애들 막 누워서, 어?
음.
낙엽 밟고 누워서 낙엽 허치고 이불처럼 덮고 막 그랬지.
어. 루마니아 공기는 진짜 맑아. 이게 나무들이 많고 공원들이 많아서 그런가 봐. 이 길도 너무 멋있잖아. 그치?
음.
브란성 구경 너무너무 잘했고요. 브란성 영상은 이것으로 마칠게요. 이제 브라쇼브로 돌아갑니다. 버스 아니에요.
에어컨 얘기했어?
아니?
아유, 에어컨 안 틀면 죽는데 또.
숙소에서 쉬는데요. 음악 소리가 엄청 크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음악 소리 나는 광장 쪽으로 다시 나왔어요. 숙소에 있는 담요 같은 쇼를 걸치고 나왔어요. 추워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아, 음식 냄새.
아니 근데 평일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아.
평일하고 무슨 상관 있어?
여기가 중앙이라 그런가 봐.
오, 오, 음악이 틀리네, 확실히. 사람이 이렇게 많아요.
날씨가 이렇게 추워요.
오.
Köszönjük szépen!
뭐라는 거야?
한국에서 온 오부자여행 환영합니다. <laughs> 그 소리야.